정말 무병장수하려면 뼈부터 건강하라 이 말이 실감나게 와닿습니다.
네.
저의 뼈의 그 양을 늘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제가 평소에 보는 환자분들은 대개 뼈가 약한 분들이에요.
네.
그래서 골다공증에 좋은 운동이기도 하고 뼈 양을 늘리면서 골밀도를 높이는 체중 부하 운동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 체중 부하 운동, 이거 어떤 운동인가요?
말 그대로 체중을 실어서 하는 운동이니까 몸에 체중이 가면 그게 근육도 더 발달이 되고 평형 감각도 더 향상이 되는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예, 총 두 가지 운동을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까치발 운동입니다.
까치발.
까치발 운동은 의자를 잡고 발 뒤꿈치를 최대한 올린 상태에서 삼 초간 유지하게 되겠습니다. 음. 삼 초 후에 내리는 동작을 다섯 번을 반복하는 게 까치발 운동법이 되겠습니다.
오. 아니, 어쨌든 이 까치발 운동이 뼈 건강에 좋은 이유가 혹시 뭐예요?
예, 역시 체중을 부하니까 다리 뼈에 자극과 부하를 줌으로 인해서 뼈도 튼튼하게 되고 종아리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종아리 근육 강화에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맞아요. 어우.
네. 그래서 저는 지하철 타면 이렇게 가끔 심심하잖아요.
아.
그냥 이거 잡고 이렇게, 어?
어우, 너무 좋다.
어.
생활 속의 운동이네.
이렇게 이런 거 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설거지할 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오, 그치,
그냥.
맞아요.
그치.
네.
아, 이거는 뭐 간단하면서도 운동량이 꽤 돼요. 이 음. 장단지에 피가 쫙 몰리는 느낌이 딱 드니까 음. 다리도 건강해지는 것 같고 왠지 좀 시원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두 번째 운동은 어떤 건가요?
예, 바로 투명 의자 운동입니다.
음, 투명 의자 운동.
이, 이 운동은 역시 의자를 잡고 엉덩이 뒤쪽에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투명 의자.
어,
엉, 엉덩이를 뒤쪽으로 최대한 힘을 줘서 뒤로 빼게 되겠습니다.
오.
어.
이 상태에서 역시 삼 초간 유지하고 다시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음.
엉덩이가 구십 도까지 하면 좋은데 관절염이 있으신 분은 구십 도 이상이 되면 무릎의 압력이 높아져서 관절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범위, 아프지 않은 범위까지 엉덩이를 뒤로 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엉덩이가 좀 당기는 그런 느낌이 좀 드세요?
이게 엉덩이도 당기고 어, 약간 뻐근하니 허벅지가 근육이 부풀어 오르는 그런 느낌?
어떠세요?
어.
이 운동도 까치발 운동하고 같이 엉덩이와 허벅지 부위의 뼈를 자극을 하기 때문에 뼈를 튼튼하게 할 수 있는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Cause we are queens and kings. 손을 더 높이 모일수록 아름답게 shining bling bling. 비가 내려도 strong and beautiful. 모두 다른 색깔로 완성한 rainbow. 라디라뚜빠빠디라 라디라뚜빠빠.